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빗길에 수고하셨습니다.
네.
앉으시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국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KEIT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먼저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국장님에 대한 간단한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는 청도 산골에서 태어나 고향에서 지방공무원을 시작하여 고향 청도에서만 30년 이상을 근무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KEIT 양호한TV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청도 모계중학교의 자유학기제 일정과 희망을 향해 도전하고 있는 엔젤 로보틱스 로봇파일럿 김병욱 선수의 스토리를 잘 보았습니다. 예.
또 읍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이 청도읍의 옛 지명은 대성이라 하였습니다. 세 개의 성을 합친 큰 고을이라는 뜻에서 나왔습니다. 고려시대 때는 주치를 하였던 데도 있었습니다. 네, 우리 청도는 이 땅심이 좋아서 모든 과일이 다 잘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역사 탐방 관광지로는 청도읍 신도리에 위치한 새마을운동 발상지 기념관과 그리고 바로 인근에 연접해 있는 레일바이크와 자전거 공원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현대 시조를 대표하는 이호우이영도 오누이 시조 시인의 고향이 바로 청도읍의 유천입니다. 유천에는 생가가 있고 자그마한 시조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월리에는 신라 천년고찰 적천사가 남산자락에 위치하고 있는데 사찰 입구에는 은행나무와 우거진 솔숲 한 개가 일품이기도 합니다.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청도의 자랑거리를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2014년도에 청도 소싸움 축제를 스토리텔링화해서 문화콘텐츠진흥원과 스튜디오 게일과 함께 변신사암소 바우를 애니메이션으로 제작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서울 명동 CGV의 제작 발표 시사회도 개최하고 바우 인형도 함께 개발하였습니다.
혹시 저기 있는 인형, 바우 인형.
네, 아들입니다. <laughs>
2019 청도 반시축제와 세계 코미디 아트 페스티벌이 10월 11일부터 13일까지 청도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집니다.
혹시 KEIT와의 자매 결연을 통해 하시고 싶은 일이라든지
우리 지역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설계할 수 있도록 지역 학기제 프로그램을 몇 차례 더 넓혀주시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상의 스트레스를 훌훌 날려버리고 힐링을 위해서는 청도를 한번 방문해 주시면 멋진 추억여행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렇게 봐고 하면 눈이 조금 가지 않나?
읍장님이 컨닝을 하십니다.
<laughs> 약간.